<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나와 소리? 숄더입니다.
아, 여기가 마이크.
숄더입니다.
왜 마이크 가까이 와서 말해.
숄더입니다! 미안해.
예.
너무 졸려갖고.
그러면 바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디씨의 잉여강산에 유식대장 성님이 더 잡으시고 합필겔의 뜻으로 필수 요소가 대대손손 이어진 요소도 많아. 디씨 세운 김유식 흐른다. 건초남강 북한역에 김정 백조 길드립 불신의 김김 유수 효연 요크도 성질 거쳐 요이촌 운지노 부연 어딜 만져 이정이 슬램덩크 감기가 투척 김훈도 보이지 않는 이종범
<laughs>
이거 게임 아니야?
몰라?
동호차의 개봉 게임물은 진리 굴다리의 신화 개발 도보신구 역사는
아, 굴다리의 신화.
신구 바이러스 뭐야?
흐른다.
연기자 아니야?
아다다
아, 노래 진짜 더럽게 못 부른다.
한글을 보기를 금같이 하라. 세종대왕의 말씀 밤늘잠 행복할 수가 없어 하착한 쭈쭈 이치로와 오노는 역사는 안다. 콧구멍 큰 김래원 신돈 하하하 잘 맞는다 에겔러 잘 싸운다 왕엘러 촉보
막 이렇게 써야겠다.
완전 저,
김도훈 십덕구한
아니, 이렇게 올리면 이상해 보이잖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진규 비둘기야 먹자 구구구구구구 나로호와 노로호
연기자가 안 맞잖아, 너.
맞는데 이거 그거 한다고.
딸기 딸기 딸며 애구애구하며 역사는 흐른다.
이렇게 안 맞잖아, 이거. 이렇게. 안 맞잖아, 정도가.
알겠어.
그렇게 안 해.
승부조작 말해기 콩콩 홍진호 달빛
아.
홍진호가 뭐야?
김영호 빵항 권선창
김지호가 공방.
아, 김지호, 양윤경,
고령훈련 이한석 괴소 양윤경 지체장애 곽승규 땅크 전두환 적절적절 김대기 폭설 박대기 우르사는 차두리 샤론의 꽃 김용식 군대 발치모
박스. 네. 힘들기. 아도리.
응, 어디냐?
양념통닭 스모프 못살겠다 에어다 우와 씁쓸하게 슬퍼 함정카드 흑형 뚝배기는 살리기 역사는 흐른다.
다. 으뜨라흐르. 역시 함정 카드 갖다 걸려.
이성이 어디 간지 그거 안 돼?
님의 체력 톡톡톡 마초
어?
이성이 어디 간지.
원지용 거짓말은 이명박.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네.
교통사고 킬러조 절도 스틸과 존나 좋은 팔마에
어. 팔마일이 뭐야?
이거.
입 좀 닦아 마초 매너야 빠이 좀 닦아
사진이야, 동영상이야?
몰라.
장군의 아들
여기
그래?
김두한 전라남도 신상 너랑께 이호성
잠깐. 화성일걸?
유성.
역사는 흐른다.
어, 나랑 게임하고 이호성이네?
역사는 흐른다.
야, 우리 사사사 게임 플레이하는 거 영상 찍을래?
어, 콜?
역사는 흐른다.
<laughs> 개재밌겠는데?
우리는 이미 깜짝 놀란 거 알잖아.
어.
그러니까.
그냥 대충 먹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
음.
아, 임성? 무슨 매너야, 그게?
야.
뭐 하는 거야? 창피하게.
감사합니다.
텔레토비 게리모드 나다.
애들
볼래? 나 본 적 없어.
자, 이거, 이거 꺼야지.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어, 영상 찍으면 돼요.
여러분 사랑해요.
네.